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파나메라 포입니다. 이천십삼 년식으로 칠만 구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선루프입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칠만 구천이백팔십사 킬로미터입니다. 블랙박스와 하이패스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